<laughs> 구슬려 씨 조용.
네. 네, 1번 분 하실 말씀. 단결따 vs 개모임.
어느 쪽이 더 먼저다?
둘 중에 둘 다 똑같이 동시에 똑같은 일로 연락이 왔다.
응.
뭐부터 가나?
와, 진짜 쉽지 않은데? 이거는 저의 목숨에 달려있기 때문에 제 목숨을 걸고 대답하지 않겠습니다.
네. 예.
아!
<laughs> 제 목숨을 걸어야 하기 때문에 대답하지 않겠습니다.
아니 왜? 아, 노코멘트라니.
근데
하.
개귀엽네. 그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개모임 분들이 더 좋아한다고 해주세요. 단결단은 항상 옆에서 따리님을 응원하는 그런 친구가 되겠습니다. 그렇지, 아니 말로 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.
아닙니다. 단즈씨. 알겠습니다, 단즈씨. 결의는 제가 챙길게요.
어머! <laughs> 이거 완전. 그래, 너 억달인이야, 성단주. 너 억김딸인이라고. 어떻게 놔줄 수가 있어? 어떻게 놔줄 수가 있냐고. 맞잖아. 욕심도 없어?
예. 저는 결의는 제가 챙길게요. 개모임 vs 결이면은 결이 골라야지 어떻게. 개모임은 나 없어도 셋이서도 잘 놀지만 결이한텐 저밖에 없으니까.
야, 너밖에 없다. 나도 있어. 야, 아, 이제 김따린 보소? 야, 너 말을 되게 서운하게 한다.
이렇게 가면 저는 결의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그러면 골라. 개모임 vs 단주.
<laughs>
이것도 나빼.
단지 씨도 이제 있잖아요. 원래 계시던 곳이.
뭔 소리야. <laughs>
결국 한 명이면 내가 챙겨야지 당연히.
잠깐만, 개모임 vs 단주는 개모임이라고? 왜 세 명이서 잘 놀 거니까 나를 골라야지.
아니 근데 따린이 왜 나랑 생각하는 게.